이번 시간에는 원형 물주머니 한번 떠볼게요. 여름에 많이 갖고 다니시고, 저번 시간에 원 바닥 배웠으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 시간에 알아야 될 기호는 사슬뜨기 3번. 요번에는 기둥이 길어요. 한길 긴뜨기라는 걸 할 거거든요. 요거. 요 표시는 한길 긴뜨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번 조금 얇은 실로 해볼게요. 2mm, 바늘은 5호. 처음에 바닥은 원 하는 것처럼 똑같이 시작하시면 됩니다. 올가미하고 손끝 이렇게 넣어주시고 사슬뜨기 2번, 그리고 이 원에다 짧은뜨기 7번, 다섯, 일곱, 그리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중요하다 그랬죠? 14코까지 정확히 세면서 13, 14. 자, 요번에는 기둥을 안 세울게요. 그냥 바닥은 14코짜리에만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기둥을 안 세우고 그냥 계속 도를게요. 근데 이제 늘리는 원리는 똑같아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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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가 계속 늘어나는 원리는 똑같은데 기둥 안 세우고 시작점이자 끝점 표시해놓고 계속 돌려볼게요. 하나, 요 옷빈 있는 부분이 두 개로 끝나야 돼요. 그러면 한 바퀴 돈 거고, 다시 그 다음에 하나가 또 늘어서 하나, 이렇게 기둥을 안 세우면 끝에 높이가 살짝 틀려서 그래서 기둥을 세우는 건데, 이번에는 이렇게 긴뜨기로 올라갈 거라 그 부분에서 기둥 세워주면 높이가 딱 맞기 때문에 바닥 할 때는 기둥 하셔도 되고 이렇게 안 하시고 계속 늘려주셔도 돼요. 다시 여기 옷비 났을 때 두 개로 끝났거든요. 이거 한번 바닥 대보시고 요 정도까지만 늘려주시면 그 다음부터 한 코에 하나씩 그럼 이게 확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 퍼지면서 올라가서 요거보다 거의 비슷하게만 늘려주시면 돼요. 보시면 그대로 짧은뜨기 두 단, 그대로 그냥 늘리는 거 없이. 자, 이렇게 두 단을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떴어요. 그 다음에 빼뜨기, 다음 코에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자, 여기까지 하고 지금 요게 이제 요 밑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림이. 그럼 여기 보시면 사슬뜨기 3번, 기둥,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한 바퀴 쭉 돌고 오거든요. 보시면 하나, 둘, 셋, 기둥 3번 세워주시고 한길 긴뜨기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감아서 여기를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넣고 2개 빼고 2개 빼고, 다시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빼고 2개 빼고 2개. 다시 해볼게요. 한번 감아서 여기를 좀 잡아주세요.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 2개, 2개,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빼고 2개 빼고 2개 빼고. 한길 긴뜨기 한 단이 짧은뜨기 2단 정도 높이 돼요. 좀 빨리 뜨고 싶으신 분들은 긴뜨기를 많이 하시죠. 근데 좀 짱짱한 거는 짧은뜨기가 더 짱짱하고, 좀 긴뜨기는 아무래도 이런 구멍이 있으니까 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네트로 바로 들어가도 되는데 우리가 긴뜨기를 안 해봤기 때문에 긴뜨기 연습하려고 첫 단은 이렇게 다 한 코에 하나씩 떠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고, 자, 여기 기둥 아까 하나, 둘, 셋 사슬뜨기 세 번 했죠. 그 세 번째 사슬코에 그 V자 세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 V자에다가 빼뜨기. 자, 이렇게 해보시면 벌써 이렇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제 네트로 들어갈게요. 네트는 보시면 여기서 다시 기둥 세 번 세워주고 바로 옆에 한 코는 그냥 긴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이렇게 한번 하세요. 이 사슬뜨기 부분이 요 구멍이 되는 거예요. 여기 구멍. 사슬뜨기를 해주고 하나를 건너, 한 코를 건너고 두 번째에 긴뜨기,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둘, 긴뜨기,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긴뜨기. 여기서 조금 중요한 팁이 첫 단만, 여기가 다 짧은뜨기든 긴뜨기든 한 코에 다 하나씩 떠준 다음 단, 네트 들어가려고 하는 그 첫 단만 7코에 한 번씩 늘려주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거를 안 해주고 그냥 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이렇게 해주시면 약간 이렇게 쪼그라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에 한 번씩 늘려주는 거예요. 늘리는 건 어떻게 하냐, 저 지금 여기 한 번 사슬뜨기 한 것도 사실 한 코 뜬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떴잖아요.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사슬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해야 되는데 사슬뜨기 하고 건너지 말고 그 자리에 하고 사슬뜨기 하고 안 건너고 바로 다음 코에 하나 건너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빼뜨기 한 자리 빼고 하나, 둘, 셋, 세 번째 사슬코에다가 보시면 하나, 둘, 셋, 세 번째 빼뜨기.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다음 단부터는 기둥 세 번은 해주시고 바로 옆에 긴뜨기 하고 사슬뜨기 하고 요 사슬코 요거 건너서 그 기둥 밑에 한길 긴뜨기 했던 위 코에다 떠주시면 돼요. 계속 반복. 사슬뜨기 그냥 건너고 한길 긴뜨기 위에다가 또 한길 긴뜨기. 요거 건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긴뜨기 해주시고 보시면 이게 빼뜨기 한 자리거든요. 하나, 둘, 셋. 여기 세 번째 코에다 빼뜨기. 이렇게 올라가죠. 이걸 계속 반복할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높이만큼. 한 요 정도까지만 반복해서 떠볼게요. 그다음에 기둥 했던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그냥 이대로 끝내셔도 되고 이대로 끝내셔도 되고 위에 살짝 짧은뜨기로 한 두 단만, 방법은 똑같이 사슬뜨기 하고 짧은뜨기 하고 두 단만 그렇게 떠서 마무리할게요. 자, 짧은뜨기 할 때는 기둥이 하나, 사슬뜨기 한 번 하고 옆에 짧은뜨기 떠주고, 여기서 살짝 틀린 게 사슬뜨기 했던 부분에다 짧은뜨기를 해주고 요거 한길 긴뜨기 있는 코 위에 사슬뜨기, 그래서 요거 건너서 사슬뜨기 구멍에다 짧은뜨기, 사슬뜨기 하고 긴뜨기 건너서 짧은뜨기 주시고, 여기 긴뜨기 하나 남은 데는 짧은뜨기 해주시고, 요거 빼뜨기 했는데 건너서 다음 요거 V자 있는 거기다가 다시 빼뜨기, 다시 기둥 세워주고 한 단만 더 할게요. 짧은뜨기 해주시고, 요번엔 반대로 짧은뜨기 떴던 데는 사슬뜨기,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사슬뜨기 뜬 구멍이거든요. 거기다가 짧은뜨기, 다시 사슬뜨기 하고 요거 하나 건너서 사슬뜨기 한 구멍, 짧은뜨기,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빼뜨기 한 대 건너서 빼뜨기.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 요 끈을 할 건데 끈은 사슬뜨기로만 일단 쭉 가시고, 그거는 뭐 내가 끈을 옆으로 매는 거 길게 하고 싶으면 한 200호 정도, 2mm 실 기준, 5호 코바늘 기준으로 한 200호 정도 하시면 되고, 그냥 이렇게 짧게 할 거면은 조금만 하시면 되니까 이번엔 짧게 해볼게요. 그냥 이 자리에서 사슬뜨기 쭉 내가 원하는 끈 길이만큼 하시고, 요 V자가 V 모양이 쭉 이렇게 나란히 꼬이지 않게 한 다음에 요거 반대편에다 넣고, 반대편 여기 구멍 있는 데 있죠? 거기다 넣고 짧은뜨기를 뜨세요. 근데 한 번 하셔도 되고 똑같은 자리에서 한 번 더 하세요. 그래야 조금 튼튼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한 번 더 돌아올 건데 어떻게 돌아오느냐, 빼뜨기로 쭉 넣고 빼고 빼고. 우리 요거 가방 맨 처음에 사슬뜨기 하고 짧은뜨기 했던 그 자리 생각나시죠? 처음 하실 때 거기다 넣고 빼고 그냥 빼고 빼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여기서 너무 힘을 줘서 하면은 끈이 좀 쫄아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넣고 빼고 여유 있게 넣고 쭉 걸어서 그냥 쭉 빼시면 빼뜨기 쭉 끝까지 오시고 마지막 거까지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 이렇게 끝내면 너무 달랑거리니까 넣을 수 있는 곳 아무데나 넣어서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걸어서 쭉 당겨주시면 끈이 돼요. 자, 이제 마무리 할게요. 요 실을 이 안쪽에다 몇 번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우리 처음 시작했던 실 있죠? 이거 올가미 했던 실, 그것도 잘 처리해 주시면 돼요. 물통을 한번 넣을게요. 완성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